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럭키레이스 보물대전. 자, 오늘 유타, 켄지, 그리고 부리 이렇게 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부리야, 너 럭키레이스 처음이지?
예.
응, 자식. 어, 또 여기서 이상한 짓 하지 말거라.
<laughs> 예예.
많이 봤겠지? 어, 너 항상 믿고 있다가 말, 발등에 찍히는데 여기서 이상한 짓 하다가는 또 어, 자, 일단 팀을 한번 뽑아볼게요.
<coughs>
자, 켄지님 먼저 뽑아보시죠.
네. 오케이 오케이. 쇽. 아, 흰색. 어, 흰색?
아니 잠시만요.
아,
<laughs>
아 잠시만요. 불이랑 저랑 엮으면 안 돼요. 필패 조합 아닙니까?
아이, 저 무시하시네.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야. 나도 지금 날 무시하는 거라고.
아, 어, 야, 그러면 유타 너 누구랑 팀하고 싶은데?
저리 가요.
난 안 할 건데.
저리 가요.
내가 안 할 건데 그렇게.
<laughs> 저리 가요. 어.
아 예?
아, 뭐.
아니, 뭐, 니가, 니 아까 뭐라 했어 방송 시작 전에? 어? 신참 교육 시킨 다음에 럭키레이스로 한번 시켜줘.
아니 럭키레이스로 시키다녀.
자, 일단 빨리 흙이나 가져가세요. 아, 솔직히 럭키레이스 뭐 그거잖아. 솔직히 빨리 빨리 그거 가야지, 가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불이야 흙 다 쓸어 담아.
어.
흙 다 쓸어 담아.
흙 별로 필요 없는데 사실상 요즘에 그냥 기동성 좋은 열매 걸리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자, 일단 빨리 쓰시죠. 세톰 하시고요. 검사이 됐어.
불이야. 여기서 일, 이 등 뭐가 된다.
예?
에? 자, 한번 가볼까? 자, 쓰리 투 원 한번 가겠습니다.
네.
쓰리 투 원 갑니다!
우후.
고고고고고고고.
고고.
야,
불이야.
예?
아, 잠깐만. 어, 잠깐만.
넘어가서 켄정 때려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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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뻔했어.
아,
나 꼭,
아, 아 네더별이 왜 여기서 나오지?
어, 양 뭐야?
나, 나 곡괭이 소환 안 했었어.
아, 위더 위더.
위더고 나발이고 럭, 럭키블럭을 까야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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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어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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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괴시킨다 진짜 위더.
어, 잠깐만, 나 한 번도 안 터진다? 어? 어, 뭐야, 나 왜 운 왜 이러지?
어, 이거 이거. 어어.
어, 안 터져나?
이쯤에서 왠지 저장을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여기서 세터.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세톰.
아,
유타 일 단계 클리어요.
어, 벌써?
저도 일 단계 클리어예요. 저도 저도 클리어합니다.
아 그냥 달려가야겠다 여기서. 아, ghast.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오! 오, 떨어질 뻔했어.
오메, 마녀다.
야. 세톰.
오메, 사람이다.
하?
아, 팜! 난 널 믿었거늘.
사이님, 저 안 터져. 아, 아, 터졌구나.
잘 가연?
빵.
아,
오요요요요.
아, 가스트라니.
어, 엔더진주 나이스! 엔더진주 나왔어.
아!
아, 뭐야 이거.
허, 허,
어.
허.
아, 젠장, 가스트가 위에서 날 공격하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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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뜨거워. 아, 나 그냥 죽을래.
빨리빨리 달려, 형.
불이야, 불이야, 어딨어?
아, 황금사과 안 나.
켄정, 켄정 막아 일단은.
아, 네! 짜! 어, 나이스. 요, 유타 어딨냐?
으아!
요, 잘 가얀?
아닙니다. 저 아직 안 갑니다.
내 톰.
좋았어. 이거 이 단계도 클리어겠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나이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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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아니, 그것보다, 아! 아!
아, 뭐야, 나 왜 이래.
오, 렉. 오, 나 렉이 방금 나 살렸어. 유타야, 먼저 간다!
아니죠, 아니죠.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유타야, 먼저 간다!
아니, 잠깐만 기다리랄까?
아이고, 유타야, 먼저 갑니다.
아, 해적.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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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떨어지기 싫어.
사이님?
아,
사이님?
예?
일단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왜 그러시죠?
대화를 합시다, 대화.
아, 아, 떨어졌어요, 어차피. 하지만 다시.
아, 어, 나 떨어질 뻔했다. 오, 위험했어.
오야야.
그래서 세톰을 해놔야겠어.
오야. 세톰.
세톰.
감자.
아, 사이 너무 멀잖아, 이거.
좋아. 간만에 일 등 해야지. 저번에 계속 연속으로. 아야야야, 왜 이래.
사이님, 거기서 안심하지 마십시오.
아니, 뭐 저 터지는 게 안 나와가지고요, 지금. 이대로
아니, 뭐 그렇게. 어? 나이스.
이대로는 일 등 가네요.
오,
떨어지는 거 봤어.
나 안 떨어졌는데?
뭐야, 나 환상 본 거야?
양, 양, 양 떨어진 거야, 양.
<laughs> 양복 좋아한 거야?
아니, 뭐 양 떨어지신 걸로 좋아하시네.
불이야.
예, 예,
켄지 형이라도 이겨야 된다, 너가. 나 이 등 이거 확정이거든?
예.
아니, 저 사이는 도저히 잡을 수가 없어.
아이고, 한참 멀었구만. 아! 아이고, 나이스. 세토만 아주 자주한
아, 아. 이!
효력을 보고 있군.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유타님 먼저 가겠습니다.
아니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사이님.
네 개 남았습니다. 세 개,
아니, 솔직히 불이, 불이랑 저한테 일, 이
아, 세톰 잘못했어.
두 개, 한 개.
등은 줘야지 밸런스가.
야, 오늘 님들 오늘 하나도 안 터졌어요.
와, 오늘, 오늘 되게 좋네.
아니, 이게 뭐야.
일 등 클리어.
와.
좋구요.
아!
자, 바로 해설 모드 들어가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불이야, 너 보이지도
잠깐만요. 쓰레기,
아, 오, 죽을 뻔했다.
않아.
쓰레기 좀 버리자.
오, 아, 아,
자, 해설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설 현장에 나가있는 스티브, 스티브 해설위원. 어, 일단 머리 좀 끼고요. 아, 네. 오늘의 스티브 해설위원이 가겠습니다.
아, 아, 실명 걸렸어. 그냥 죽어야 돼. 약.
자, 어, 깜짝이야. 나 안 끼, 아, 나 뭐 안 깐 줄 알았네.
하하하. 바솔로뮤 스티브.
아.
자, 오, 지금 뭐죠? 이 등 켄, 아, 이 등 켄지 까비.
아! 뭐라고요?
이 등 켄지인데?
뭐, 뭐라고요?
자, 야, 자, 유타 따.
벌써 지금 도착했어요?
자, 꼴찌 듀오 가나요, 상대? 자, 상자. 어, 형님, 형님, 상자 안에 황금사과 있어요.
황금사과가 있다고요?
빨리빨리, 빨리, 이거 오면서 황금사과 먹어요. 천천히, 천천히, 세톰 빨리빨리 하고, 세톰, 세톰 다 해. 두 블럭 갈 때마다 세톰 해, 그냥. 까기 전에.
에.
검사가 여기 세톰.
제일 안전해. 어, 빨리빨리 세톰 해. 아니, 저 앞에 세톰 하라니까.
부디야,
어, 거.
예.
너 그냥 뛰어가서 켄지 형 그냥 활로 쏴. 그냥 안 되겠다.
자, 과연?
아,
아니 뭘, 야 우리는 예, 비겁해져야 이길 수 있다고.
여기 세톰.
근데 이미 늦었어. 너무 멀어, 지금 부리는. 자, 과연!
아!
자, 오, 상자 안에 뭐 있죠?
어, 어.
아, 없네, 아무것도.
아 켄지 형 떨어지고 있어.
우후!
나이스! 켄지 형 이 등!
야!
자, 두 분 다 내려오세요.
어, 어, 혈압. 어.
<laughs> 뭔 혈압이야.
아니 삼, 사 등이 뭡니까?
너도 못했잖아. <laughs> 사인님 네더에벨 안 먹으시면, 여기선 네더에벨 필요 없어요. 네, 여긴 네더에벨이 화폐로 안 쓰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무조건 기본 지급템이 있습니다. 아, 뭐야 이 더러운 얼굴은.
에? 저보고 말씀하신 겁니까? 아니 듣는 유타 기분 상하게 이분이.
아니 왜, 아니 찔려요? <laughs> 아, 아, 왜 그러세요? 너무하시네. 아니 왜 찔리셔가지고 자기 혼자, 예? 아니 더럽네 얼굴. 아니 님한테 한 말이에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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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아예 지금 살인 충동이 들었습니다.
아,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뭐냐, 예, 럭키레이스, 네, 첫 번째 레일편은 제, 제가 일 등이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켄지, 뭐 삼, 사 등은 두 분이서 알아서 정하세요. 누가 어떻게 할래요? 그냥 고려, 고, 니가, 어,
일단은 우리가 전투를 꽤 잘하니까 사 등.
네?
에?
그럼 너 삼 등?
어, 나 삼 등.
아, 초보자 배려 안 하십니까?
뭐야, 사, 꼴,
오케이, 초보자 배려해드림. 서바이벌 모드를 일단 풀어서 버려야 돼 이거.
성호자. <laughs> 자, 그럼 제거 먼저 뽑겠습니다. 슉. 삼십 번 징배. 징배 좋고요.
네.
자, 두 번째 거 십 번입니다. 오! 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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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내 옷이 쿠마? 쿠마?
쿠마?
쿠마! 쿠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쿠마!
쿠, 쿠마요?
자, 쿠마 가겠습니다.
아 잠깐.
자, 이십육 번 켄지님.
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메로메로. 어, 최강 시식이죠, 또.
메로메로.
자, 두 번째 거 칠 번.
칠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십일 번입니다. 아, 가스가스예요.
이십일 번. 어.
뭐가 나올까요?
어, 저 쿠마, 아, 쿠마래.
씨씨기를 크로커다일.
저 크로커다일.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요. 저희 불이랑 유타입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예, 쿠마. 아, 쿠마래.
아, 저희는 숨 마셔도 죽어요.
쿠마랑 크로커다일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방금 여기 나온 능력에서 뭘 써든 간에 셌어. 자, 유타님 거 가겠습니다.
스탑.
어, 이미 나왔던 거고요.
스탑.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이요?
이십, 십구, 십팔, 십칠. 흰수염.
아, 흰수염 쓰면 안 돼. 나 팀킬해.
자, 두 번째 사 번. 어, 프랑키입니다.
프랑키, 프랑키 아주 좋죠. 예, 프랑키 소리소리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스탑.
자, 이십오 번 이거 그냥 그냥 써야 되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어, 뭐 후지토라?
후지토라?
약간 냄새가 안 좋습니다.
후지토라?
자, 일단 후지토라고요. 나, 나, 나 뭐지? 나 쿠마지. 아, 이거 큰일 났네. 잠깐 기다려봐. 능력 일단 소환을 해야겠구만 나는. 자, 일단 저는, 저는 쿠마고요. 나머지는 이제 라인업이 이렇게 됐습니다. 기본 탭들 다 쓰세요.
찹찹.
아, 뭐야, 무장색 안에 있는 거 써야 되지 참. 브리토라 유명하죠, 네.
설마 불이 후지토라야?
어.
불이야, 나 초인기다.
<laughs> 팀킬.
예.
불이야, 나 초인기야. 잘 써, 잘 써, 잘 생각해.
팀킬 예상합니다.
하하하.
야, 운석 쏘고 운석 이러지 말고 그냥 운석을 쓰지 마. 그냥 안 되겠다.
<laughs>
아니, 운석, 운석을 봉인하면 후지토라가 뭐가 됩니까?
원래, 원래 봉인했어요, 니마.
아니야, 그거 쓰면은 우리
<laughs> 자, 켄지님 일로 오시죠. 세톰 하세요, 세톰.
네.
일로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세톰 하세요. 자, 그러면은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죠. 신님?
아, 네네.
자, 카운터 준, 준비 물어보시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라운드 보석 쟁탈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시, 아, 준비되셨나요?
네, 전 됐습니다.
네.
예.
네, 그럼 준비된 걸로 알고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시작.
갑니다.
시작과 동시에 소리소리.
고고!
이런 필요 없죠?
자, 안 되죠.
맹호!
오른스스!
자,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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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누가 초인기야?
불이야, 불이야, 사이마타, 불이야, 사이마타, 불이야, 사이마타.
형, 형, 비켜, 비켜, 비켜!
물.
나이스!
아이.
됐고?
오케이, 잡았고.
얍.
뭘 야비야, 너 임마. 일로와.
머리.
패드호! 나이스!
팍.
올라가, 형. 가볍게 이기자고.
사이.
아!
아, 파이어.
오! 오! 야, 나 죽었어! 형님! 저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열매, 열매 리필.
맹호.
어, 오르수스 쇼크!
아,
오, 안
오.
아, 아.
맞았어. 일로와, 뭐, 뭐, 뭐.
아니, 불이야, 잠깐만. 너 능력 뭐야?
패드호! 날라가!
저
토라지,
여행 가고 싶다면
후지토라요.
토라지.
어디로 가고 싶나?
예, 예.
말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못 맞겠는데?
그냥 운석 떨고 운석 떨고.
이미 올라간 지 한 일 분이 지난 것 같다?
우리 운석 떨고 그냥.
그렇지?
아 불이야 혼자 뒤져서 뭐해?
어허.
아, 팀똥!
아니 불이야.
운석!
아니 빨리 운석이라도 떨어뜨려 그냥. 야 뭉개 뭉개.
캤다! 캤다 캤다!
개망했죠?
오호!
<laughs> 유타의 울부짖음이 들린다.
어, 이거 뭐 나는 능력인데 뭐 한 번도 안 날고 이겼네요 이거.
<laughs> 뭐야, 왜 둘이 쳐다보고 있어? 싸우려고? <laughs> 아, 야, 야, 야. 왜 그래, 그래. 하지마. 야, 팀끼리 왜 이래? <laughs> 불이 참교육.
운석!
불이야.
<laughs>
아니 그냥 운석해서 뿌개라고.
오, 뭐야, 운석 안 맞았어.
합시다.
으악!
자, 가시죠. 일 라운드부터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 세기의 대결.
아니 불이야 잠깐만.
예, 예.
나에게 좋은 작전이 있어.
예.
그러니까 이 라운드가 데스매치잖아 이거. 그러니까 서바이벌 그 팀 팀 서바이벌.
예. 예.
한 명만 일단 집중 공격하자고.
다 들려.
아.
<laughs> 자, 신님 바로 준비해 주시죠.
아.
네, 그럼 두 번째 라운드 팀 데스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예.
네, 그럼 삼, 이, 일.
안녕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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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거 뭐예요, 이분.
시작. 아니 불이가 잘못 들어가서
뭔 소리야. 니가 티피 탔잖아요.
이렇게
반칙 쓰시고 있어. 갑자기 뒤치기 하시려고. 자, 다시 카운터 주세요.
네, 그럼 다시 카운트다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닉네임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제.
네,
자, 삼, 이, 일, 시작.
갑니다.
여기서는 죽으면 못 살아나죠?
얍.
네네.
불이야 내가 지명한 사람 무조건 한 명 꼭 집어서 공격해.
예.
우르수스 쇼크!
저 가볍게 피해주고. 아주 좋아. 불이 이거 무빙이 아주 좋았어.
일, 일부러 안 맞췄죠?
예, 예.
자, 날 따라서 난 오른쪽, 넌 왼, 나 오, 너, 너 왼.
형 앉아서 숨어있어. 어디 건물 안에.
잠깐만.
어, 나 지금 숨어 있어.
잠깐 계획이 어긋났어 불이야. 잠깐 일로 와봐. 합체하자.
합체를 왜? <laughs> 합체를 왜?
아, 합체를 왜 합니까?
불이야, 네가 앞에서 좀 걸어. 나 뒤에서 따라갈게.
<laughs> 미야 뭐야, 전설의 키 작전 미끼 작전인데 저거?
예?
우르수스 쇼크!
아니 불이야, 아니야 불이야. 돌진하지 마.
나이스. 맞았다, 맞았다.
돌진하지 마. 불이야 돌진하지 마. 뒤로 빠져, 뒤로
켄정 한 대 맞췄어.
아니, 비껴 맞았어요, 비껴 맞았어요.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켄정 한 대 맞췄어.
오케이 오케이.
야 불이야 일단 여기 들어와, 여기 들어와.
우르수스!
뭐야 내 집이 뭉개졌어.
우르수스! 우르수스 언제 나가? 우르수스!
아, 여기 이 이상한 집에 왜 들어갑니까?
우르수스!
오 기름이다.
그렇지 형! 나이스!
오 불이야 살려줘.
형님!
불이야 살려줘.
혼자 가는 거 안 좋아요!
불이야
어 뭐야?
오케이, 혼자 다 하고 있어.
빠져, 빠져.
혼자 다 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혼자 다 해보셈.
야!
구경함.
불이야 불이야.
아니야 아니야. 도, 도망가.
오케이 나이스.
아, 멍청한 형!
야, 켄지 형 죽였어요.
우르수스 쇼크!
오!
오케이 오케이. 나 왜 너 오. 좋다 좋다.
패드호!
와! 야
맹호!
나이스!
용암 용암 주웠어. 나 나 물 주웠어 물 주웠어 물 물 주웠어 물.
으
어!
삐약 삐약 삐야라라라.
패드호! 잘 가라!
아
여행 가고 싶다면 어디로 가고 싶나?
물.
푹! <laughs> 사스가 갓쿠마.
아니 불이야.
예?
내가 오른쪽 가, 아 내가 왼쪽 가고 너 오른쪽 갈 때 그러니까 날 기다려서 양념을 했어야지.
<laughs>
샌드위치 했어야지.
아, 뭐 너무 가볍네요 이거. 자, 이 라운드까지 저와 켄지의 스코어 따내기로, 네, 마지막 라운드는 역시 전과 같이, 예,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두 분 둘 중 어떻게 그냥 사 인 개인전 하실래요? 아니면은 팀 붙이실래요?
저희가 못 이긴다면은 그냥 다 못 이기게.
개인전으로?
예, 개인전 합시다.
아, 뭐 이쪽 이번 라운드는 내가 좀 날아야겠구만.
오, 크로커다일의 비행설, 비행을 지금 주장하셨습니다. 과연 잡으실 수 있을 것인지. 자, 신님
네.
슬슬 카운터 주시죠.
네, 그럼 데스매치 마지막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난 도망 다녀야겠다.
네, 그럼 쓰리, 투, 원, 시작.
갑니다.
불이야, 지금 우리가 싸워서 일단 이득은 없어.
예.
그러니까 너 죽어야지.
맹호!
너 죽어 임마. 이 마음에 안 드는 자식.
아, 형이나 죽으시죠?
넌 나에게 승리를 안겨주지 못했어. 그러니까 쓸모없어. 죽어.
<laughs> 싸움
죽어,
아이, 선배가 저한테
구경
죽어, 죽어,
승리를
개꿀잼?
죽어.
주셔야죠.
오, 뭐야?
아!
아이, 죽으세요.
어후!
야, 불이 <laughs> 선배, 선배에게 참교육 시전?
아, 여기 어디야?
어허, 참교육.
불이야, 잘 가라.
예? 오우!
잘 가야지. 잘 죽어버려 그냥.
맹호!
뭘 맹호야 임마. 초인계 빨리 초인계답게 죽어버려. 그래, 니가, 니가, 니가 깰, 지금 니가 깰 지금 클래스가 아니야.
아, 초인계 무시하십니까?
나도 나.
아니야.
어, 뭐야 형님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아, 내가 갔다 올게. 여행 가고 싶니?
어, 어, 뭐야, 형도 영이야?
아니, 싫습니다.
여행 한번 보내줘.
아야야, 나 물, 물에 갇혔어.
해외여행으로.
어, 올라왔다. 아, 아,
오!
어디 가고 싶니?
내가 보낼라 했다고. 아니 형님, 형님?
아!
아!
형님 게임 모드 아니십니까?
아닌데요? 무장색 키셨습니까?
아니시라고요? 아, <laughs> 뭐야, 한번 내가 주, 아, 나 안 죽었는데 무장색 왜 풀렸지?
저 자연계입니다.
아니 그니까 무장색 켜놨었는데 안 때려졌어.
아, 그래? 나 근데 게임 모드 안 썼는데. 저 게임 모드 풀었다는 그게 안 나왔잖아.
핫!
아!
와, 와보시지.
제대로 안 맞았단다.
오호, 건방지군.
어, 내가 보내는 쪽으로 가지.
나와의 일기토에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어, 가까이 오지마, 가까이.
들어오시게나!
싫어, 싫어, 여우무빙.
난 여행도 보내줄 수 있지만 수장도 시킬 수 있다네.
어, 뭐야, 뭐야. 땅, 그냥 땅으로 떨어졌는데요?
아, 올라오시죠.
아,
이, 그럼 이거는 근기 스킬로 밑에가 꺼질지 몰랐네요.
아니, 크로즈도 아니고, 예? 어디 있으시죠? 잠깐만요.
티피 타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맵 돌리는 스킬은 애 금기 아닙니까? 아! 열매를 아직 안 먹었습니다.
네네.
아이고, 바로, 바로 시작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아, 뭐 위로 띄우는 능력만 있어도.
아닙니다. 그거 뭐지? 어, 잠시만요. 오지 마세요!
아, 아. 어, 물이 온다.
오지 마세요! 뭐야, 이분 또 안 맞아!
야!
봐, 봤죠, 여러분들? 안 맞았어요. 무장색 켰는데? 왜 안 맞았지?
뭐가?
아니, 님 안 때려져요, 막 순식간에. 무장색 방금 켰는데 파, 키고 들어갔죠, 여러분들? 오, 오류 같네, 이거. 뭐야. 없어졌다고요? 아, 그래? 아, 뭐야. 어이없게 두 번 죽었어.
<laughs>
아, 이분 진짜.
삼 대 떡 갑니까?
네? 뭐 삼재떡입니까? 일로 오세요. 뭐 제 일단 패배를 인정합니다.
아, 되게 찝찝한데요?
당연하죠. 이런 승리를, 이런, 이런 패배를 하고 싶었습니다.
아.
상대에게 찝찝함을 주는 패배.
아, 전 유타와 달리 이런 거 되게 찝찝해야 한단 말이에요. 아.
아니, 이긴 거면 이긴 거죠.
오세요.
어이가 없구만.
<clears throat> 근데 이분이랑 싸워봤자 득될 거 없어요. 아, 나 이거 있구나. 엔더진주. 엔더진주 안 쓰고 있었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럭키레이스, 네. 어, 스코어상으로는 제가 이 등을 했고요. 네, 켄지가 일 등이죠. 네.
아닙니다. 오늘의 우승자는 없습니다.
일 등 한, 일 등 아닌, 일 등 아닌,
뭔 소리예요 이 사람. 착한 척하네요. 그냥 죽이죠 이 사람.
아, 깨로.
일 등 아닌 일 등. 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네, 아프리카 보신 분들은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야, 열매가 사라졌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로소스쇼!
아!
뿅!